휴일인 오늘도 낮 동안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서울 구 도, 부산은 십사 도까지 오르는 등 평년보다 삼 도에서 많게는 육 도 정도 높겠는데요. 추위로 인한 불편은 없겠습니다. 다만 날이 따뜻해지면서 다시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 경기 북부와 영서 지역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특히나 대기 정체로 인해 상대적으로 중부 일부 지역의 농도가 높겠는데요. 호흡기 약하신 분들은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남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다가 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차츰 받겠습니다. 따라서 경기 서해안에 밤에 비가 오겠는데요. 내일 아침에는 점차 그 밖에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서울 구 도, 대전, 대구 십일 도, 부산은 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한 주의 시작인 내일 오후까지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 오 도, 광주 칠 도 등 오 도 안팎이 되겠고 낮 기온 서울 십 도, 전주 십삼 도, 대구 십 도 예상됩니다. 모레도 평년 이맘때보다 포근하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 십일 도, 강릉 십삼 도, 전주, 부산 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주 중반까지는 이 온화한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다가오는 수요일과 목요일에는 전국에 또 한 번의 비 예보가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